더, 더.
더?
응, 응, 응.
네, 감사합니다. 이번엔 핫도그네. 소시지 커요. 소세지 커가지고 소세지 맛 좀 잘 느껴지고요. 뽀드득뽀드득한 거 좋아하는데 그것도 좋아요. 빵은 폭신한 건 맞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식감 크게는 안 좋아요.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뜨거워.
안에가 소세지가 아니라 닭가슴살 맛이 난다는 거? 제가 아침 안 먹고 왔는데 배도 적당히 차고 괜찮네요.
일단 냄새는 핫바 냄새가 나요. 진짜 촉촉해요.
먹었을 때 그냥 핫도그랑 비슷해요.
진짜 닭 맛이 나요. 맛있는데 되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크기도 딱 손바닥만 해가지고.
맛있어요. 역시 뿌리니까 더 맛있네요. 185칼로리면은 좋아요. <laughs> 마음에 들었어. 갑자기 마음에 들어요, 더.
머스타드가 더 맛있어요.
솔직히 말하면
목이 좀 맥히시나 봐요.
네, 많이 맥혀요. <laughs> 물 좀 주세요. <laughs> 차 뿌려 먹으니까 확실히 일반 시중에서 파는 핫도그만큼 되게 맛있고 뭔가 먹으면 먹을수록 제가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.
야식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 밤에 가볍게 먹기에는 너무 배고플 것 같고 그럴 때 칼로리가 낮아가지고 죄책감이 덜한 느낌?
맞아, 맞아. 그냥 간식으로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엽떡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맛있겠다.
저녁 대용은 조금 그런 것 같고, 출출할 때 간식 최고 최고.
직장인들이나 학생분들이 아침을 많이 거르잖아요. 배고플 때 간식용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